자, 녹화 시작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제 형님들 뭐 축구도 그렇고 주간 경기도 그렇고, 어제 제가 뭐 주력감, 축구는 특히 주력감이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정배 나온 게 볼로니아 딸랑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 그것도 1대 0으로. 그러니까 한 점 차로. 그러니까 그렇게 봤다 그러면 어제 그냥 축구는 그냥 본대로, 분석한 대로 답이 나왔다라고 일단 좀 말씀 좀 드리겠고, 주간 경기는 뭐 오바 본 거? 오바 본 거는 어제 남자 배구 0.5 언더 나왔죠? 참 뭐 그런 부분에서 참 우리나라 스포츠가 그래요. 뭐라 그래야 될까? 선수들이 기준점을 알고 한다라고 봐야 될까요? 뭐 그런 거 있겠고, 대전 정관장은 와, 당분간은 진짜 뭐 염혜선이하고 위파이하고 돌아오기 전까지는 대전 정관장은 진짜 이제 못 가는 애들일 것 같고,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기업은행은 이제 좀 뭐 상승세 흐름, 뭐 그렇게도 일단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워낙에 애들이 스쿼드가 나쁘진 않았는데, 그동안에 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 뭐 호철이 형이, 김호철 감독이 팀 운영을 잘 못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그 여오현 감독 대행이 감독 교체하자마자 지금 3연승 달리고 있잖아. 뭐 결과가 그러면은, 김호철 감독이 팀을 잘 못 이끌었다고 봐야지, 뭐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봐야 되는데, 자, 오늘 주간 경기가 남자 농구 2경기, 여자 배구, 여자 농구 하나, 남자 배구, 여자 배구, 요렇게 있어요. 아무튼간에 오늘 뭐 주간도 잘 뽑아 먹고 해축도 잘 뽑아 먹어 봅시다. 그러니까 들어오신 분들 추천 좀 눌러요. 오늘도 여차하면 오픈 안 하고 그냥 방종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뭐 그거 하는 건 형님들 알아서 하시고. 자, 첫 경기부터 가볼게요. 메가서하고 멜버른 빅토리. 오늘 호주 축구가 두 경기가 들어와 있는데, 지금 두 경기 다 해외 배당 흐름이 이상합니다. 일단 지금 배당, 배트맨에서 배당 받은 거 봐봐. 2.30, 3.30, 2.35. 그리고 퍼스글로리도 2.70, 3.30, 2.04. 이거는 지금 뭐 배당상으로 보면은 뭐 웨스턴 시드니가 뭐 2.04 받으면 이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지금 해무하고 마임 배당하고 이게 배당이 안 맞아요.
배당이 안 맞다고. 이게 형님 그런 거 있지. 이 정배가 잡히면 이게 들어오는 햄무가 있고 들어오는 마인이 있어요. 이게 갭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햄무 마인 배당이 지금 흐름이 안 맞아. 그러니까 뭐냐, 요거는 일단 웨스턴 쪽으로 승부기는 조금 애매한 경기다라고 일단 봐야 되는 경기예요. 배당상으로 봤을 때도 메가서하고 멜버른도 지금 배당상으로 봤을 때 안 맞아. 마인하고 햄무하고 배당이 너무 높아. 아시겠죠? 너무 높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것도 애매하다라고 봐야 돼. 이런 거. 그러니까 오늘 호주 축구는 그닥 추천하고 싶은 경기가 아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거 지금 뭐 제가 준비 안 한 건 아닌데, 준비 안 한 건 아닌데 그냥 설명드리기 애매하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뭐 메가서의 뭐 메가서 경기력이니 뭐 이거 비교하고, 그리고 멜버른도 지금 상태가 안 좋단 말이지. 네, 멜버른 지금 상태 안 좋아요. 지금 올 시즌 요렇게 6경기 중에 지금 1승밖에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2년 3년 전까지만 해도 이 멜버른이라고 하면 호주 축구에서 강팀 이미지가 셌단 말이지. 근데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 뭐 이런 거. 뭐 그러면 메가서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메가서 직전 경기에 지네 홈에서 퍼스한테 지는 경기를 했어. 이런 모습이라고 한다면 얘네도 별로 그렇게 기대가 안 된단 말이지. 별로야, 별로. 그러니까 지금 멜버른도 못 가겠고, 그렇다고 해서 퍼스한테 패배한 메가서를 가라고 말도 못 하겠고, 이래서 이러해요 지금. 근데 아무튼 멜버른도 와, 지금 올 시즌에 진짜 실망스럽다. 뭐 요래요 지금. 배당상으로 봤을 때 배당이 너무 높아 지금. 메가서 정배도 배당이 너무 높고 마인 햄무 배당도 너무 높게 잡혔다. 못 가겠다. 못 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퍼스하고 웨스턴 시드니. 지금 퍼스하고 웨스턴 시드니는 지금 퍼스가 얘네는 희한해요 지금. 퍼스는 지금 원정에서 2연승 했지. 근데 웨스턴은 지금 홈에서 2연승을 했어요. 홈에서 2연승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메가서는 홈에서 무승이고요. 센코는 지금 원정에서 무승이야. 그러니까 둘 다 지금 2연승 2연승 거뒀고, 원정에서 2연승, 홈에서 2연승. 근데 홈은 퍼스는 홈에서 무승팀이고 웨스턴은 원정에서 무승팀이에요. 이거 뭐 어디 가야 돼? 모르겠어. 모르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경기예요. 아시겠죠? 그 호주 경기는 오늘 그닥 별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소노하고 SK. 어제 형님들 뭐 진짜 어이없었던 게 어제 뭐 안양 승을 봤던 건 봤는데, 응? 어제 저기 장판 초반에 22점 차인가까지 벌어졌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또 꾸역꾸역 쫓아가가지고 딱 5점 차로 끝내는 거 봤어? 야, 우리나라 스포츠는 진짜 어쩜 저렇게 딱 맞추지? 할 정도로. 아니, 어제 저는 뭐 안양승을 봤는데 뭐 그런 부분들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는데 오늘 뭐 그래, 저기 뭐 국대 경기 끝나고 이제 오늘 휴식기 끝나고 이제 처음 치러지는 경기예요. 어제 경기들도 어제 LG가 가스에서 가스한테 지는 거 봤죠? 그러니까 지금 휴식기 끝나고 첫 경기이기 때문에 좀 봐야 돼요. 지켜봐야 돼. 애들 경기력이 어떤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아까 누가 그러더라. 아까 제가 저기 축구 공지사항 올렸더니 누구야? 누구야? 조대표 국내 경기 좆도 못한다고 누가 댓글을 달았던데. 아휴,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와, 뭐 어제 못 맞췄다고? 아, 나 진짜 씨. 어이가 없네. 아, 뭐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래. 아이, 좆도 못합니다. 좆도 못하니까 내 거 따라가지 마. 내 거 따라가지 마세요. 아니면 내가 방송하는 거 반대로 가. 아시겠죠? 자, 고양 소노하고 SK인데 지금 오늘 경기하는 것 좀 봐야 되지 않겠나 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들이 있겠고, 지금 뭐 소노, 뭐 직전 국대 경기 뭐 이런 부분들, 뭐 오늘 뭐 이렇습니다. 뭐 삼성하고 소노하고 2대2 맞트레이드 뭐 했다, 뭐 이런 내용들 뭐 벌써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그죠? 뭐 일단 소노 입장에서는 센터 뭐 선수 뭐 보강을 했다 뭐 이런 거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차민석이가 일단 소노로 갔어요. 뭐 이런 부분들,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오늘 그러니까 이제 맞트레이드 했던 선수들이 오늘 팀에 얼마나 뭐 활약을 해주겠는가, 뭐 이런 거 있겠고, 지금 뭐 이현중이랑 이정현 뭐, 예, 직전 중국 애들 만나가지고, 예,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이겼죠. 예, 홈에서도 이기고 원정에서도 이기고. 그러니까 이 분위기 좋았었던 거, 이 부분들을 오늘 국내에서 어떤 활약을 해줄 것인가, 이제 또 뭐 그게 오늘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하는데, 뭐 이래요. 뭐 작정에 뭐 최고 나왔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뭐 이런 거, 분위기 뭐 좋게 이겨 승리하고 그러고 왔단 말이지. 그리고 그런 팀을 이끌었던 감독이 일단 전희철이고요. 그죠? 뭐 이런 부분들. 거기에서 뭐 안영준이의 활약 이런 것도 분명히 있었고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국대 다녀온 선수들이 분위기가 좋았어. 나쁘진 않았어요. 몸돌림도 괜찮았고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여전히 각 팀에 보면 용병들 뭐 어떻게 뭐 해줘야 되는 부분들 그렇게 봤을 때 여전히 원위를 보유한 SK고, 그죠? 뭐 그렇게 봤을 때 누가 좀 더 오늘 기대할 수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겠는가 라고 한다면 소노도 지금 최근에 뭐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았어요. 휴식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보면 소노 최근 4승 1패, 예, 나쁘지 않았죠? 그리고 SK 최근 6승 1무, 아니 6승 1패 이런 거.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최근 흐름상으로 봤을 때 나쁘지는 않다. 뭐 이런 거는 분명히 있는데 뭐 맨날 하는 얘기잖아요. 소노, 예, 복불복입니다. 3점슛 시도 많은 팀이죠. 던지는 것마다 다 들어가면, 예, 그날 이기는 날이에요. 뭐 그렇게 봐야 되는, 예, 뭐 그런 팀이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소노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예, 3점슛 시도 많은 팀입니다. 그랬을 때 던지는 것마다 다 들어가면 그 팀이 이기는 건데, 만약에 그 3점 성공률이 많이 프로티지가 안 높아진다. 그럼 그날은 지는 경기예요. 예, 그랬을 때에 오늘 소노하고 SK하고 붙는다 라고 한다면 그래도 어느 팀에 대한 기대치가 있겠는가라고 봤을 때 저는 그래도 SK 쪽이 훨씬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높겠고 이길 가능성도 높지 않겠느냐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 이정현이 무서워요. 무서운데 그래도 저는 SK 원위 보유팀이 승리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단순하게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 경기는 언더가기는 좀 그래요. 뭐 소노이기도 하고 지금 최근에 SK도 수비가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실점이 좀 많아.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더는 못 갈 경기 라고 일단 좀 그렇게 보겠고요. 자, 삼성하고 KT. 지금 KT가 올 시즌에 이것만 딱 봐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 이게 뭐냐면 잘 봐봐요. 지금 KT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 올 시즌에 뭐 최근 요렇게만 최근 요 2승 5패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얘네 득점력을 한번 잘 봐봐요. 득점력. 그러니까 평균 지금 60득점이거든. 평균 60득. 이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너무 뭐 3점 슛 시도 이거 자체가 일단 좀 많이 안 터지고 있는 것도 불안 요소가 있겠고, 선수들이 너무 수비에 치중을 둔다? 수비에 치중 두는 건 치중 두는 건데 지네들 공격 타임 때 제대로 된 공격을 잘 못 이루어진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답답해요. 이런 거. 그러니까 조금 오늘 경기도 조금 힘든 경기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일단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직전 뭐 얘네 뭐 국대 갔다 온 뭐 하윤기 뭐 활약 나쁘지 않았었다라고 하는 거, 뭐 요것도 있겠지만, 지금 오늘 경기에 김선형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이것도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오늘 충분히 쉬고 휴식기 거치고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올 거다라고는 일단은 생각은 해요. 그런데 뭐 감독 인터뷰한 내용들 보면 뭐 무리시키지는 않겠다 뭐 이런 거 있겠고, 그죠? 예. 복귀에 신중함 취한 KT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 뭐 일단 라인업 좀 보면서 일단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지금 삼성도 분위기는 썩 그렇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예, 그죠? 그러다 보니 지금 마트레이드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래야 될까? 얘네 저기 올 시즌의 맞대결 전적 내용들 이렇게 보면 올 시즌 맞대결에서 이렇게 졌거든? 예, 74대 66. 근데 요날 경기에는 또 이원석이가 없었던 경기였어. 오늘은 국대 다녀온 이원석이가 있단 말이지. 그죠? 이원석이 국대 갔다 와서 오늘 뭐 컨디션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에 오늘 또 마트레이드 해가지고 데리고 온 선수들 오늘 경기에 또 투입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 박진철이랑 정성주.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늘 뭐 팀 내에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란지 그것도 조금 지켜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라고 봅니다. 지금 뭐 오늘 두 팀은 뭐 승리 열세는 리바운드. 예, 그 전에 이원석이가 오늘 직전 두 팀 맞대결 할 때는 이원석이가 없었는데, 예, 높이 이런 거, 거기에 오늘 마트레이드로 데리고 온 박진철이가 또 어떤 모습 보여줄란지.
예, 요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는 일단 KT의 득점력이 얼마나 개선이 되겠는가, 응? 얼마나 개선이 되겠는가, 뭐 이런 게 좀 있어 보입니다. 박진철 중앙대 시절부터 지켜본 선수, 뭐 김효범 감독 팀에 일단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좋게 보는 것 같기는 합니다. 뭐 이런 거 있겠고, 지금 KT는 여전히 득점력 오늘 어떻게, 예, 안 좋았었던 득점력 이걸 어떻게 좀 바꿀 것인가, 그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면 오늘 저는, 형이 알잖아. 3점슛 시도가 가장 많은 팀이 소노가 아니야, 삼성이에요. 삼성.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삼성도 3점슛 한 번 터지면 이때 이런 경기를 했습니다. 요때 요 안양 잡고 장판 잡고 SK 잡고 소노 잡고, 요때가 3점슛이 존나게 터졌을 때야. 예, 뭐 그때 이후로 최근에는 또 3점이 안 터져가지고 연패가 좀 길었긴 했는데 얘네도 복불복이에요. 삼성도 한번 터지면 또 무지하게 터집니다. 또 이게 오늘 경기의 관건 같아요. 일단 저도 본다면 KT보다는 삼성이 오늘 3점이 좀 더 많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보겠고요. 자, 우리은행하고 하나은행. 지금 우리은행은 뭐 직전 경기에 박지수가 없는 우리은행 상대로 나름 잘 비비긴 했는데 어차피 결국에는 패배를 했죠. 그리고 하나은행 썸 상대로 11점 차 승리. 야, 이게 진짜 감독 효과라고 봐야 될까요? 이상범 감독의 활약. 야, 이 뭐 그래요. 그런 효과가 뭐 결과가 말해주고 있으니까. 예, 그랬을 때에 지금 우리은행은 위 감독도 이제 조만간 팀을 떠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래요. 영원한 건 절대 없다. 영원한 건 절대. <laughs> 자, 일단 담비도요. 내가 어제 다 얘기했잖아. 담비도 이제, 아니, 직전 경기에 담비가 활약이 컸어요. 예, 직전 경기 혼자서 25득을 했어. 이명관이가 19득을 했고, 이렇게 지 나름대로의 활약을 했는데도 이렇게 졌단 말이야. 예, 누구 때문에? 예, 강이슬을 못 막아가지고. 이렇거든? 예, 강이슬을 못 막아가지고. 그러니까 박지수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이슬을 못 막아서 패배를 했다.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오늘 경기도 제가 볼 땐 힘들 것 같아. 왜? 지금 이 사키가 지금 1라운드 MVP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 그리고 직전 경기에 이제 친정팀 만나가지고 친정팀 만나서 뭐라 그럴까, 복수라고 하긴 좀 그런가? 아무튼 싹기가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자 농구에서. 이러다 보니까 지금 싹기를 막을 수 있겠는가, 이런 거, 거기에다가 싹기 막을 수 있겠는가, 거기에다가 지금 팀의 뭐 기둥, 김정은, 거기에다가 지금 진한이도 직전 경기 혼자서 4쿼터에 13득점 뭐 이래요. 그러니까 못 막아. 그러니까 지금 모든 선수들의 활약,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여자 농구가요, 야, 이게 우리가 알던 여자 순위인가 싶어. 지금 매번 그냥 신한이랑 하나은행하고 꼴찌 다툼하던 애들이 지금 하나은행이 1위고 1위를 달리고 있고, 지금 우리은행이 5위에 있어. 야, 또 이런 또 순위는 또 처음 보지 않나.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지금 싹기가 여자 농구를 씹어먹고 있다. 이러다 보니 지금 오늘 경기도 당연히 누가 유리하다라고 봐야 되겠느냐라고 한다면, 뭐 하나은행 쪽으로 손이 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뭐 이런 게 있겠고, 뭐 이 부분 그래도 뭐 우리은행의 홈이고 뭐 위성우 감독인데 또 어떤 전략을 뭐 가지고 나오게, 아니 뭐 겁난다 뭐 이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어찌됐든 예전에 우리은행이 아니다. 예전에 우리은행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예전에 하나은행이 아니다 라고 좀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은행 못 가겠어. 간다면 저는 하나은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하고 오케이. 지금 남자 배구에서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다? 가장 잘 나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나쁘지 않다라고 봐야 되는 지금 한전이에요. 지금 최근 6승 2패 중입니다. 잘 나가지? 잘 나가. 이제 그 부분에서 지금 뭐 1등 공신이라고 얘기한다면 당연히 신영석이가 있겠고요. 예, 그죠? 신영석이. 뭐 흐름만 봐도 나쁘지는 않아요. 뭐 직전 경기 뭐 손보도 원정 가가지고 승리를 거뒀고, 뭐 뭐 분위기 나쁘지 않다라는 거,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당연히 홈이라 그러면 어느 정도, 예, 기대치는 있다라고 봅니다. 이런 건 분명히 있는데 지금 OK가 직전 경기 삼성화재하고 우리카드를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오늘 경기 제가 볼 때는 둘 다 흐름으로 봤을 때는 분위기상으로 나쁘지 않은 두 팀끼리 대결이라서 예. <laughs> 아무튼 요 경기는요, 둘 다 흐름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요거는 최근에 분위기로 보면은 한전이겠지만 OK도 제가 볼 때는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빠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거. 그래서 요 경기는 배트맨 오조들이 지금 언오바 기준점, 그렇게 준 것도 있겠고, 둘 다 해볼 만하다라고 일단 저는 좀 보고 싶은 경기예요. 둘 다 해볼 만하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해서 최근에 두 팀 요렇거든. 최근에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다 5세트를 갔어요. 5세트. 뭐 컵 경기에서도 그랬고 직전 맞대결 전적에서도 그랬고 5세트를 갔다. 이거를 생각해서 오늘도 팽팽한 접전 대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승패 모르겠어요. 그냥 팽팽한 대결 이렇게 볼게요. 자, 기름이고요. 페퍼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이렇게 보면 페퍼도 초반에 좀 잘 나가는 듯 했단 말이지. 예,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보면 페퍼도 초반에 좀 잘 나갔어. 5경기 4승 1패 하면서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 갑자기 지금 급 하락세 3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3연패. 뭐 이것도 뭐 흐름으로 보면은 뭐 좋지는 않아 보이는데 지금 기름도 이게 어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실바 몰빵을 하다 보니 직전 경기도 현건 상대로 실바 몰빵을 하는데 그게 안 맥혀. 그럼 뭐야? 3대 0으로 지는 경기의 내용이 나왔어요. 요렇게. 예, 그죠? 그러니까 이 뭐라고 봐야 되겠어요? 예, 실바 몰빵을 하는데 그게 안 들어먹는다. 그러면 요렇게 이제 셧아웃 패배가 나오는, 예, 뭐 그런 흐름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좋겠다라고는 못 보겠고, 뭐 직전 경기에 실바 49점 계략에 울었던 뭐 현건 직전 경기는 뭐 셧아웃 승 요렇게 했습니다. 실바 혼자 때린 뭐 기름 뭐 요런 내용들이고, 실바 혼자로는 2위는 힘들다. 뭐 이런 거. 그래서 빨리 지금 레이나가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는데 지금 일본 가서 수술했어요. 언제 돌아올지 언제 몰라요 아직. 언제 돌아올지 모릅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뭐 레이나의 공백 여전히 실바만 바라보고 있다. 뭐 그렇다라는 거. 오늘 경기는 페퍼 직전 경기에 기업은행한테 이런 경기를 했습니다. 뭐 5세트까지 가는 접전 경기를 했는데 이 지금 세트마다 봐봐. 둘 다 세트 기복이 존나게 심했어요. 그죠? 25대 13, 19대 25, 25, 25대 18 세트 하다가 야 다음 세트 다음 세트 노려 뭐 이런 식으로 경기를 했단 말이야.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지금 페퍼도 좀 애매한 부분이 뭐라 그래야 되냐. 3연패하고 있는 것도 조금 애매한데 페퍼가 일단 집 밖에 나가면은 경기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예, 경기력 많이 떨어집니다. 요런 거 있어. 그러니까 원정만 가면 지랄이에요, 얘네들이. 요런 건 있어. 있는데 오늘 경기는 이게 오늘도 사실 실바만 바라봐야 되는 기름이잖아. 예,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오늘 페퍼가 이 연패가 좀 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좀 연패 탈출을 좀 해야 되는 페퍼가 돼야 되지 않을까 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오늘 기름도 뭐 뻔하지 않아요. 실바 몰빵을 할 거란 말이지. 예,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저는 그래도 원정 페퍼 못 믿겠지만 지금 현 상태의 기름보다는 낫다. 예, 스쿼드상으로 봤을 때도. 아시겠죠? 간다면 페퍼승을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끊어 갈게요.